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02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찬양드립니다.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고 닷줄을 끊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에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많은 사람이 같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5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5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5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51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흔한 말로 사람은 참 변하지 않는다 하는 그런 말들을 하곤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저 자신을 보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이제 사람들을 대하게 되는데 참 변하지 않는다 하는 생각들을 종종 갖게 되는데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그 변하지 않는 사람을 또 변화시키는 힘이 또 복음에 있다 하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되는 것이 우리 믿음 생활이 아닌가 하는 생각들을 좀 갖게 됩니다. 참 변하지 않는 것이 사람이 맞는데 그 변하지 않는 사람을 또 바꾸는 힘이 복음에 있으니 생각해보면 복음은 참 위대하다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아주 이제 요한복음이 굉장히 짧고 어떻게 보면 좀 강렬하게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그런 과정들을 아주 집약적으로 설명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세례 요한의 증언까지 그렇게 선포가 되면서 바로 요한복음은 1장에서 제자들이 형성되는 그런 과정들을 이 증인된 삶을 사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빌립을 이제 부르시고 이제 빌립이 나다나엘이라 하는 사람을 이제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래서 나다나엘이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는, 고백하는 그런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죠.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도 직면하고 또 신앙생활에서 직면하게 되는 아주 일반적인 한 사람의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로 선입견이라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죠. 바로 나다나엘이 그런 인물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빌립이 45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자신이 만난 그리스도 메시아, 구약에서 그렇게 선포가 되었던, 그리고 그렇게 유대인들이 기다렸던 그분을 내가 만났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이렇게 복음을 전하자 나다나엘이 어떤 반응을 이제 보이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기록이 되죠. 46절 말씀을 보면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이렇게 두 사람의 대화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나다나엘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 말은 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45절에서 그가 만난 메시아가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이죠. 이제 이 나다나엘에게 큰 이제 어떤 복음 전파의 걸림돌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예수님 앞에 붙어 있는 나사렛이라는 그 단어가 나다나엘에게는 도저히 이제 용납이 되지 않는 그런 단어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제 물론 나사렛이 그 당시에 뭐 지금은 조금 더 큰 도시가 되었겠지만 그냥 산골짜기에 있는 아주 작은 그냥 마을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이유가 있죠. 이 나다나엘은 구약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일반적으로 구약 성경에서나 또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종교의 중심지는 당연히 예루살렘이고 시온이죠. 그리고 또 한편 양보한다면 구약 성경에서 예언되어 있는 이 메시아의 출생지로 예언된 베들레헴, 이 전부 다 사실은 이제 종교적인 지식이죠. 그러니까 유대인의 율법을 통해서 그가 깨닫고 있는 메시아는 나사렛에서는 올 수가 없는 그런 이제 지역인 것입니다. 뭐 단순히 작은 도시의 문제가 아니고 그가 가지고 있는 구약적 상식으로는 나사렛에서는 도저히 메시아가 나올 수 없어서 거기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일부분 맞는 이야기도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막연하게 그냥 뜬구름 잡는 듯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아니고 그가 상당한 어떤 현재의 도시의 모습, 마을의 모습이나 그가 가지고 있는 구약적인 지식을 총동원해서 생긴 생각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잘못된 생각이고 선입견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후에 나다나엘의 반응을 보아도 그렇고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사렛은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아니고 자란 곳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나다나엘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 나다나엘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저는 우리 모두도 가지고 있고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단순히 예수님 복음에 대한 생각만이 아니고 우리가 어떤 생각이 먼저 들어와서 우리의 머릿속에서 어떤 이제 고정관념으로 자리를 딱 잡게 되면 그 생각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 하는 거죠. 우리는 이제 그런 이야기, 그런 생각들을 선입견이다. 또 한편으로 보면은 어떤 면에서는 편견이 될 수도 있는데요. 어떻든지 간에 그런 생각이 우리 안에 딱 형성이 되면요, 참 변하지 않습니다. 잘 바뀌지 않죠. 근데 이런 생각들이 불신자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믿는 우리들도 잘못된 신앙의 습관들을 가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미 가지고 있는 선입견들이 다른 누군가를 이제 보듬어 안고 이해하는 일에 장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머릿속에 나는 선입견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과연 우리에게 얼마나 있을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어떤가 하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가 들어와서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그것이 딱 정해지면 참 잘 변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나다나엘의 모습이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그것이 어떤 생각이든지 간에 선입견으로 자리 잡은 그 고정관념들이 쉽게 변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나다나엘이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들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변하지 않는 생각을, 그 갇혀있는 생각의 틀을 깨트리는 것도 결국은 복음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또 말씀을 통해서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무슨 선한 게 날 수 있겠어? 이 이야기는 정말 나사렛 예수를 만나라고 하는데 도대체 거기에서 무슨 메시아가 나오겠느냐? 가지고 있는 그 갇힌 생각의 틀, 그 나다나엘이 결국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여러분 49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만난 후에 나다나엘의 고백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엄청난 시간이 걸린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과의 몇 마디 대화를 통해서 나다나엘은 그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 그가 갇혀있던 생각의 틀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죠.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오겠어? 거기에서 무슨 그리스도가 나와? 라고 했던 그 사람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 사실은 충격적인 고백이죠. 아니 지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 이렇게 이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했는데 몇 마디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게다가 더 충격적인 말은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다. 실제적으로 그 당시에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로마의 총독에 의해서 통치가 되었습니다. 빌라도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총독만 있었던 게 아니고 분봉왕이라고 이스라엘을 쪼개어서 다스리던 왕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은 분봉왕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로마의 황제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누구를 왕으로 고백하냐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임금이다. 이 말은 메시아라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진짜 임금이 왔다고 생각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렇게 변하지 않을 것 같던 그 생각의 틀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깨어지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다나엘에게 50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보다 더 큰 일도 볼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도전이고 은혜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네가 지금 나에게 단순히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 임금이라고만 고백하지만 너는 앞으로 더 크고 엄청난 일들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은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틀은 더 훨씬 더 완벽하게 깨트려질 것이다. 그런 말씀으로 저는 이해가 됩니다.
누구를 만났기 때문입니까? 예수님 만났기 때문이죠. 복음입니다. 복음의 힘이 변하지 않을 것 같은 한 사람의 생각, 선입견, 그리고 그 생각의 틀을 완전히 깨뜨려 놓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 보면요, 복음은 정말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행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는 야, 이거는 불가능해 라고 생각하는 그 틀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보다가도 그래, 예수님이라면, 성령님이라면, 하나님이라면 이 불가능한 일도 가능케 하실 거야 라고 믿기도 하고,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원수 같은 사람도 마음을 열어서 사랑을 하기도 하죠. 나밖에 모르던 사람들이 예수 믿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웃들을 먼저 생각하기도 하고, 그냥 우물안 개구리처럼 그냥 이 지역에서 아니면 그냥 우리 이 공동체 안에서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만나면 열방을 품기도 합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 이 나다나엘 같은 복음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다 하는 생각들을 다시 한번 갖게 되는 것이죠. 그냥 아주 작고 답답한 좁은 생각의 틀에 갇혀서 여전히 허덕일 수밖에 없던 우리들이 예수님 만나고 말씀을 듣고 복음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비전의 사람들로 변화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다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말씀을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죠. 이 말씀을 보면 이 복음이 어떻게 선포되는가, 어디까지 확장되는가를 드러내지만 땅끝까지 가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사람이죠. 어떤 사람일까요? 처음부터 나는 땅끝 갈 거야 이렇게 마음먹은 사람들이 아니고, 이 나다나엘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서 땅끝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 사도도 보시면 그렇게 율법주의에 갇혀 있다가 예수님 만나서 그 생각들이 산산이 부서지고 땅끝에 가죠.
그냥 그 율법주의 안에서 갇혀가지고 유대주의로 살다가 끝날 인생이 열방을 품는 것은 복음의 힘이 아닙니까? 저는 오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겠어 라고 생각했던 그 답답한 틀에 갇혔던 이 나다나엘이 예수님 만나서 그 틀을 완전히 깨뜨리고 훨씬 더 넉넉한 생각, 마음, 그리고 넓은 세상을 품을 수 있었던 그 힘이 복음에 있었다라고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복음은 그렇게 위대하다 하는 사실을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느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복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믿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간절히 바라기는 너무 좁고 협착한 그리고 답답한 생각의 틀에 갇혀 살지 마시고 복음과 함께 더 넓은 마음, 더 큰 생각, 그리고 더 넓은 세상을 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칠 때 우리는 비록 지금 난양동에 살고 있지만 세상과 열방을 품고도 기도할 수 있고 그들을 위해 헌신할 수도 있고 그들과 함께 할 수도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복음이 여러분의 마음을 확장시키고 은혜의 바다로 우리 이끄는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선입견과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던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 좁고 협착한 이기적인 생각들이 산산이 부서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람은 참 변하지 않지만 그 변하지 않는 사람을 바꾸는 힘이 복음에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듣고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속에 이 복음의 힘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예수님 믿고 복음과 함께하고 있지만 여전히 좁고 협착한 생각이 갇혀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산산이 조각내 주셔서 더 넓은 생각, 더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우리의 성도들을 바라보고 이웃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복음과 함께 더 넓은 세상으로 우리가 마음껏 항해를 시작하여서 그곳에서 은혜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난양동 면류관교회 난곡로 71번지에서 저희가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 이 기도의 자리가 열방을 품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이웃을 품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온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품고 기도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날에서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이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예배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준비되고 있는 우리 청년부의 겨울 수련회 가운데에도 함께 하셔서 잘 준비되게 하시고 복음의 역사가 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